그리고 상법 개정안에 대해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제 이재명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민주당은 주주 충실 의무 조항을 담은 상법 개정의 필요성에 대해 지속적으로 강조해 왔습니다. 대법원 역시 상법 개정안에 대한 검토 의견을 통해 전체 주주의 이익이 침해되지 않도록 이사에게 주주에 대한 보호 의무를 부과하려는 취지로서 그 입법 취지에 공감한다고 밝혔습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회사의 분할, 합병 등의 과정에서 지배주주는 이익을 보고 소수주주는 피해를 입는 사례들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으며 이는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주된 원인이 되고 있다는 데 충분한 공감대가 형성됐습니다. 해외 여러 나라에서도 이미 주주 충실 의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이사가 직접 주주에 대해 충실 의무를 부담한다고 인정하고 있고 영국, 독일, 일본도 주주의, 주주 개인의 이익이 침해되면 주주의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합니다. 민주당은 일반 주주들의 이익을 보호하고 증시 선진화 정책에 앞장설 것이며 그 첫 단추로 상법 개정안을 이번 국회 내에 반드시 통과시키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도 그동안 투자자 보호와 자본시장 강화를 강조한 만큼 흔쾌히 협조하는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